안녕하십니까. 자, 비화식 발열 용기입니다. 에코매직 쿠커로. 자, 오늘은 이 미역국 있지 않습니까? 요거 한 오 분 정도 냄비에다 끓이라고 그러는데, 이 불 없이 발열체만을 가지고 거의 비슷합니다. 이것도 한 오 분 내에 팔팔 끓으니까, 자, 얘를 한번 끓여서 점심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불 피울 수 없는 곳입니다. 자, 뚜껑을 열고 체결벨트 풉니다. 자, 이 안에다가 미역국을 넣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내솥이죠. 이게 전복 미역국이라요. 전복이 들어갔다는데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얘를 우선 꺼내놓고 우선, 자, 이 안쪽에다 이제 발열체를 넣을 겁니다. 자, 발열체, 전용 발열체입니다. 자, 발열체 넣고, 여기 보면은 안쪽에 라인이 금이 있습니다. 요, 요 보시면은 라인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요 라인까지 물을 부어주는 겁니다. 자, 이거 차가운 물입니다. 자, 이 정도 부어주고, 자, 그리고 속과 내솥 연결한 다음에, 자, 그 다음 체결 벨트를 채워줍니다. 이렇게 체결 벨트 채웠습니다. 채웠고, 안전콕 세우고, 그리고 여기 손잡이가 있어요. 에코매직 쿠커는 손잡이를 펼쳐줍니다. 그러면 움직이기 편하겠죠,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기다리면은 발열을 시작할 겁니다. 자, 뚜껑 닫아놓고 기다려보죠. 자, 뭐 산이나 들, 캠핑 가서 불 피울 수 없는 곳, 그런 곳에서, 아니면 사무실, 사무실 같은 경우도 불 못 피우는 곳, 자, 그런 곳에서, 아, 발열 시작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지금 김이 처음에 이제 폭발적으로 한번 나옵니다. 나오고, 자, 그리고 팔자형으로 김이 아래로 계속 나올 거예요. 스팀이. 우리 압력밥솥 보면 스팀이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같은 원리입니다. 같은 원리로. 그리고 이제 따뜻해집니다. 이게 이제 좀 있으면. 어, 데워지기 시작했어요. 뜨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벌써. 오, 여기 뜨거워요, 벌써. 자, 이렇게 스팀이 밖으로 배출이 돼야 정상입니다. 오, 벌써 끓기 시작해요. 계란도 하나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에코매직 쿠커는 이런 국자가 하나 있고, 접이식 국자, 이런 접이식 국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접시가 세 개 있어요. 어우, 팔팔 끓습니다. 와.
이거 너무, 너무 센 것 같아. 그죠? 자, 이게 너무 세가지고 햇반 넣으면 뭐 이제 팍 줄어들겠지 뭐. 차가우니까. 전복 미역국에 밥 말아 먹는데 열이 남아돌아. 그래서 차가운 햇반을 이제 넣으니까 딱 먹기 좋게 되네. 자, 이제 모이세요. 먹어봅시다. 산에서 이렇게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든든하고. 산에서 불 피우면 안 되잖아요. 그죠? 불 피우지 않고. 야, 이 뜨끈뜨끈합니다. 아주. 그리고 이건 다 먹을 때까지, 에코매직 쿠커는 다 먹을 때까지 계속 이게 열이 식지를 않아요. 그게 장점입니다. 계속 끓고 있죠. 맛있습니다. 아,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주 점심 든든하게 잘 먹고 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